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 오늘은 좀 그 두루두루 좀 의미가 있는 시간이죠. 그죠? 그 첫 번째 뭐냐면은 이번에 그 책이 새로 출간이 됐습니다. 그죠? 어, 잠깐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강두수 공무원 화학 해가지고 책이 새로 출간이 됐고, 요 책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린다면은 기존에 이제 이게 그 공무원 화학 그 시리즈 중에서 네 번째 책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 강두수 화학이라는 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에스티피 화학이 그 다음 그 첫 번째 초판이 발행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재판이 발행이 되고, 그리고 어 네 번째 책으로 강두수 공무원 화학이 발간이 됐어요. 그죠? 에스티피 화학은 좀 꽤 그 이 공무원 화학 쪽에서 좀 인지도가 있는 책이었는데, 그 책이 어 포인트 자체가 뭐 고등학교 화학 원, 투, 그 다음에 뭐 대학 일반화학 뭐 이런 것들을 총망라해가지고 딱 공무원 그 환경직 식품위생직의 직렬에 맞는 공무원 시험에 최적화된 교재로 에스티피 화학이 그 제작이 되었고, 이번 광, 아, 강두수 공무원 화학은 그 에스티피 화학책을 그대로 거의 백 퍼센트 다 집어넣은 상태에서 최근 삼 개년간 그 기출문제 유형들을 그대로 좀 반영을 해가지고 추가로 넣어서 구성한 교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장 최신판이고, 우리 그 인터넷 강의 듣는 학생들도 웬만하면 이 그 책을 새로 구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이미 이제 에스티피 화학 책으로 공부하던 학생들, 뭐 여러 사정이 있겠죠. 뭐죠? 경제적인 사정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서점이 너무 멀어서, 집에 인터넷이 안 돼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책을 구매할 수가 없다면 에스티피 화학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필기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좀 보강된 내용들이 좀 그 꽤 되기 때문에 필기를 좀 해야 된다라는 각오로 어, 에스티피 화학 책을 그냥 유지해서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그런 불편함이나 또는 어, 추가된 내용들이 내가 필기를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그 필기가 다 구성이 됐는지 안 됐는지 좀 의문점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학생들이라면 그냥 강두수 공무원 화학 새로 출간된 책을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그 오늘 첫 진도가 나가는 첫, 첫 시간이에요. 그렇죠? 첫 시간이고, 그리고 금년에 이제 이론 강의가 어, 이제 작년에는 이론 강의 촬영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론 강의 촬영을 하는 또 첫 시간이기도 하다. 그래서 제가 좀 초반에 말씀드린 오늘 의미가 있는 시간이라는 게 바로 이제 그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뭐 책 구성 내용들은 뭐 이제 진도를 나가면서 하나하나 좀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실강 많은 학생들이 오셨는데 이 학생들뿐만 아니라 인터넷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저희 그 학원 카페가 있어요. 그죠? 네이버에 진통 또는 어, 진심은 통한다의 줄임말이에요. 진통. 고통이 아니고, 그죠? 진통이라는 그 말을 딱 쓰게 되면 진통 카페가 나올 거예요. 그죠? 카페에 전원 다 가입을 하셔가지고, 어, 저희 진통 카페는 굉장히 그 좀 자랑할 게 되게 많아요, 여러분. 특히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다가 의문점이 생기거나 아주 사소한 그 궁금한 점이라도 진통 카페에 올리게 되면은 어, 우리 학생들이 서로 굉장히 그 대답을, 그 답변을 되게 많이 달아줘요. 그리고 답변을 달기 위해서 공부를 또 하는 아주 굉장히 이상한 현상들이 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 서로 보완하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그 진통 카페에 꼭 가입을 하셔가지고 좀 적극 활용해 줘, 어, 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저도 가급적이면은 좀 자주 진통 카페에 좀 그 방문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으로 저도 좀 시간을 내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좀 적극 활용해 주시기 바란다라는 당부를 드리면서, 뭐 일단 뭐 첫 시간에 대한 뭐 아주 가벼운 기본적인 멘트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우리 좀, 어, 바쁘니까, 그죠? 바로 진도를 좀 나가도록 할게요. 자, 교재 첫 페이지를 보면요. 거기에 머릿말이 있어요, 여러분. 머릿말에는 뭐 상투적인 말들이 좀 들어가 있긴 하는데, 뭐 그런 내용들과 그 다음에 어, 공부하기 전에 잠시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내용들은 우리 학생들이 한 번씩 꼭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공부하시다가 좀 지치시고 그 다음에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고 나 혼자 도태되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뭐라 그럴까 외롭거나 슬퍼지면 어, 진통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합격수기 같은 걸 많이 활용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굉장히 그 뭐라 활력이 되고 그 다음에 동기부여가 또 된다라는 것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거기에 어, 요 책에 항상 이 수록되어 있는 요 내용들도 한번 보신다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 안내가 나와요. 한 장 넘기면요. 그죠? 요거는 뭐 교재에 좀 뭐라 그럴까 형식적으로 집어넣은 페이지인데, 요거 내용뿐만 아니라 학원에 그 우리 학생들이 상담을 요청하면요, 뭐, 그 직렬에 맞게끔 상담을 아주 친절하게 해주시니까, 우리 학원이 굉장히 유명하죠. 친절하기로. 그죠? 그래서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니까 그런 걸 좀 활용을 해주시기 바래요. 어, 그리고 이제 목차가 나오고요. 목차를 잠깐 볼게요, 여러분. 일단 이 책 강의를 할 때요, 뭐 이론 위주로 강의를 할 겁니다. 이론 위주로 강의를 할 거고, 어, 그 다음에, 어, 뒤에 이제 예상 적중 문제가 있어요. 확인 문제가 있고 예상 적중 문제가 있는데, 어, 처음 이론 강의를 접하는 학생들은 문제를 풀지 마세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 확인 문제조차도 그 단원에 딱 맞게끔 웬만하면 문제 그 구성을 하려고 했는데, 뒤에 있는 내용을 좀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는, 어, 문제들이 좀 덜어 있어요, 여러분. 그러다 보면 멘탈이, 유리 멘탈인 학생들은 멘탈이 막 박살이 나요.
아, 내가 이러려고 화학을 했나? 라는 생각을 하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좀 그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 강의 듣는 학생들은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노트 필기 하시는데 주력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노트 필기 하실 때는요, 어, 뭐, 그, 원래 자기가 필기하던 노트를 가져와가지고 깨끗하게 하셔도 좋지만, 연습 노트에다가 노트 필기를 쭉 하신 다음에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필기를 쭉 하시면 한 번 더 복습이 되면서 좀 효율, 어, 효율성을 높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뭐, 다년간 우리 학생들 노트 필기하는 거, 그 다음에 이론 수업 듣는 것들에 대한 그 모니터링을 해가지고 드리는 말씀이니까 좀 신뢰감을 갖고 좀 자기에 가장 맞게끔 맞는 방법을 좀 선택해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 회독을 하게 될 거예요. 이제 일 회독 하면서 노트 필기에 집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회독을 하실 때, 어, 확인 문제를 조금 조금씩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안 풀리면요, 고민하지 마시고, 어때요? 패스예요. 어차피 이 시험 준비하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하면서 이 책에 있는 문제는 두 번, 세 번은 푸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각종 문제풀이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문제들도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문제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절대 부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안 풀리는 거는 그때 고민하지 마시고 어떻게 한다? 그렇죠. 패스예요. 그죠? 그리고 다음번에 또 기회를 줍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쉽게 풀릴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나타난다라는 거 제가